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 되나? 아이씨, 고정이 안 돼. 내가 오이처럼 보인다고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과연? 어때요? 됐어? 아니, 뭐가 문제인 거야? 뭐가 문제였지? 지금 이게 브이앱 촬영 이제 시작할 때 뭐 그런 세팅하는 게 없거든요. 비율 이런 게 지금 계속 찾아봤는데 그런 거 없고 제 화면에는 정상으로 잘 나왔었어요. 근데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됐고, 그래서 지금 영상팀 분께서 이제 브이앱 하라고 이제 기기를 주셔서. 되게 웃기다. 지난번에도 같은, 제일 최근에 제가 브이앱 했을 때 같은 기종으로 브이앱 했었던 거거든요? 달라진 게 없는데 왜 오늘 갑자기 안 되지?